그럼 지금부터 시민이 행복한 위대한 영천 건설을 위한 이천이십육 년 자양면 주민과의 새해 인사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영천 시민과 공직자들이 이뤄낸 주요 사업과 이천이십육 년 역점 추진사업 계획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주요 사업 보고입니다. 영천시는 카팩발레와 천육백억 원 규모의 엠오유를 체결해 하이테크 파크 지원의 전기차 배터리 공장이 착공을 했으며 연말 준공 시 백여 개의 신규 일자리가 창출됩니다. 이 청제비 국보지정, 신성일 기념관 개관으로 지역의 문화적 가치와 자긍심을 높였습니다. 영천시 장학계 장학기금이 사백억 원을 돌파해 인재 양성의 기반을 확충했고, 금호 임대형 스마트팜, 북한 아열대 스마트팜 준공, 신령 마늘 융복합센터 개관을 통해 청년농 육성과 고부가치 농업을 위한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직통 케이티엑스 운행 횟수 증편, 칠십 세 이상 광역교통비 무료화 시행, 국민체육센터 개관 등으로 시민생활의 편의와 질도 크게 높였습니다. 이러한 노력, 그리고 법인소득세, 도내 유일 증가 등 여러 핵심 지표에서 영천의 저력과 성장 가능성을 확실하게 입증했습니다. 실을 일궈낸 것은 위대한 영천 시민들의 협조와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드리고 행복과 행정발전을 위해, 영천 발전을 위해 변함없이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여 이천삼십 년대 초반 지하철 교통을 반드시 현실로 만들겠습니다. 금호 일반산업단지 준공을 통해 금호 권역을 영천의 새로운 성장 거점으로 키워나가겠습니다. 버스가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편리한 교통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하이테크 파크 지구를 비롯해 보경, 대창, 금호, 도남 등 오 개 산업단지를 단계적으로 완성하고 영천 스타밸리, 지식산업혁신센터 건립과 데이터센터 유치, 바이오가스 기반 청정수소 생산사업을 통해 스마트 친환경 산업도시로의 전환을 가속화하겠습니다. 전국적 명소로 자리잡은 보현산댐 출렁다리의 인기를 보현산 전역으로 확산시켜 웰니스테이 벨트와 치유의 숲을 조성하고 쉼과 머무름 있는 체류형 관광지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하반기에는 영천시립박물관을 완공하고 문화예술회관을 본격 추진하여 품격 있는 문화도시 기반을 더 다지겠습니다. 직매장을 개설하여 농민에게는 안정적인 판로를, 시민에게는 신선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지역 순환경제의 거점으로 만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지향 복지교육입니다. 교육발전 특구를 중심으로 돌봄과 방과 후 지원을 강화하고 꿈잡기 체험센터 운영과 실로박람회 개최를 통해 청소년들이 스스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응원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자양면장 이기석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 자양면 주요 업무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면정 주요 성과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양사랑빵 봉사단 운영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자양면 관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약 칠천여 개, 위탁가정 소녀, 소년, 소녀 등 취약계층에 천육백 개, 이웃 인고면 어르신들에게 천오백 개의 사랑의 빵을 나누는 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중심지 활성화 사업 준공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 자양면 성곡리에 주민들의 새 보금자리이자 소통의 공간이 될 행복 커뮤니티 센터 및 다목적 광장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행복 커뮤니티 센터는 지상 이 층, 지하 일 층 규모로 건립되어 주민들이 자유롭게 모이고 소통할 수 있는 다목적 공간으로 활용되며 다목적 광장과 행복 쉼터도 함께 조성되어 자양면 지방상수도 공급 완료입니다. 자양면 전체에 이백육십이억 원의 예산을 들여 배수지 세 개소와 가압장 열두 개소의 설치를 완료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면민과 함께하는 화합행사 추진입니다. 작년 사월 경로 효잔치 및 주민화합 한마당 행사에는 사백여 명이 참석하셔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며 제오십일 회 영천문화예술제와 제사십삼 회 영천시민체육대회에는 약 육백여 명의 면민들이 참석하여 주민들의 화합과 마을의 단합을 도모하여 주요 업무 추진 계획입니다. 올해 자체 사업은 총 열네 건 삼억 육천만 원으로 사업의 신속하고 원활한 마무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설치입니다. 경상북도 공모사업으로 농업기술센터에서 보현리에 삼십억 원의 예산을 들여 시설하우스, 저온저장고 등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십삼 년 유월 충효 용산 일 단계 하수도 정비사업이 착공되었으며 이십오 년 구월 용화신방 이 단계 사업이 착공되었습니다. 이십육 년 이월에 충효 처리장 시운전을 실시하고 이십육 년 십이월에 일 단계 공사 준공, 이십팔 년 십이월에 이 단계 공사 준공으로 사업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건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천댐 상류 인공습지공원 정비 및 신규 사업 공모입니다. 공원의 꽃밭 조성, 산책로 정비 등의 시설 정비 사업을 건의드리며 또한 댐 지원 사업 지자체 신규 사업 공모 신청으로 인공습지공원을 한층 더 발전시킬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사업비는 십억 원 예상합니다. 소관부서에서는 긍정적으로 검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면민의 행복을 위해 열심히 뛰어 청정하고 행복한 자양, 살기 좋은 영천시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시장님, 자양 면민 물 잘 먹고 있습니다. 수도물요. 고맙습니다. 시장님, 늘 바쁘신데도 우리 면제 조그마한 데를 위해서 걱정해 주시고 도와주신 데 대하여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이정표가 있어야 됩니다. 그, 그분처럼 살아서 뭐 하는 게 있습니다. 한 개만 얘기할게요. 우리 시장님이 출발하실 때 시민만 바라본다. 아, 시장님이 뭐 그러신가 했더니만은 왜 그러냐? 왕대밭에 왕대 나고 설대밭에 설대 난다고. 시장님 부친께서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예비군이 처음 예비군들의 훈련에 참여해서가 직접 뛰고 가르치고 해서 전국에 이 등 했습니다. 전국에 혹시 종자를 잘못 벌리면은 일 년 농사 필요입니다. 일 년. 근데 일 년 내년에 또 하면 되지만은 오 분의 손이 잘못 가면은 사 년을 버립니다. 사 년을. 여러분들 잘 생각해서, 잘 생각해서 손 잘 가가지고, 잘 가가지고 우리한테 덕이 되도록 해주십사 하는 것. 새해에는 모두가 건강하시고 가정에 하는 일마다, 하는 일마다 소원 성취하시고 행복한 가정이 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두서없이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윤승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시장님, 오늘 큰 선물 한 개 자양에 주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우리 아, 사회단체장님 이래 모시고 인사를 드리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또 이래 새해에 어, 또 책임시장님께서 어, 시장이 돼가지고 면민들을 모시고 어, 이렇게 하나하나 설명을 하는 부분들을 보고 어, 진심 어린 감사를 열심히 열심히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 올리겠습니다.
신년 인사에 우리 주민과 함께하는 신년 인사에 또 이렇게 어, 최기문 시장님이 준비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오늘 우리 자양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한 자리 다 모인 것인 것 같습니다. 아, 열거는 못하겠지만 함께 이렇게 뵙게 되어서 다시 한번 더 반갑다는 말씀입니다. 저도 또 선출직으로서 지역을 위해서 늘 함께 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갑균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아, 붉은 해가 이제 떠올랐습니다. 올 한 해 여기 계신 우리 자양면 기관단체장님을 비롯해서 전 면민 내내 하시는 일, 일에 스며들어 여기 계신 분들과 자양면민 여러분들이 올 한 해 늘 좋은 일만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천댐을 품고 살아가는 지역입니다. 정말로 이제 황금알을 어, 품에 안았다라는 것을 앞으로 아마 실감하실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지난 한 해 우리 자양면을 위해 가지고 열심히 전 이장님들 그리고 이기석 면장님을 비롯해서 전 행정기관 우리 직원들의 지난 일 년간의 노력에 대해서 정말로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장협의회장 김용석입니다. 아, 이렇게 어, 새해 백도부터 우리 <clears throat> 저희 자양면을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우리 자양면을 위해서 많은 관심과 어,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우리 오늘 어, 우리 각 기관단체장님들, 우리 이장님들 오늘 얼굴색이 정말 좋습니다. 환합니다. 아마도 수돗물을 한 삼 년 정도 먹으니까 이렇게 색깔이 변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올해도 우리 자양면 이장님들과 우리 기관단체장님들이 뜻을 모아서 우리 자양 행정과 마을이 화합되고 발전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영천 온 지가 이십칠 년 됐습니다. 이제 삼십 년이 다 돼가는데 그 늘 물 때문에 제가 어린이집 하면서도 슬픈 일이 정말 많았는데요. 그 시장님 오셔서 물 해결이 돼가지고 물 해결이 돼서 제가 하는 일이 덜 잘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은 안 드렸지만은 그 우리나라에서 김치 전문 훈련기관 이십삼 호로 받은 지가 오래됐습니다. 이 좀 더 어떻게 하면은 영천이 인구가 더 이상 줄어들지 않고 젊은이들을 좀 끌어들여서 이런 것들을 좀 더 활성화시키는데 제 마음을 보탤 거고, 거기에는 아마 우리 시장님 또 관계 우리 시청에 계시는 분들 또 우리 자양면에 계시는 분들이 함께 저하고 같이 가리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그냥 힘이 나는 데까지 잘 살면서 주민으로서의 역할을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아까도 말씀이 많이 나왔는데 우리 시장님 때문에 우리 수돗물도 지금 먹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어, 몇 년 남지 않았지만은 하수도가 또 완료될 겁니다. 어, 그러므로 해서 어, 제가 또 바라는 부분이 바로 발전인데, 어, 조금 전에 또 우리 피피티도 보셨지만은 어, 그 환경정비구역이라는 말을 좀 들어보셨죠? <laughs> 저는 작년 삼월 달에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확인하게 되었는데, 그 환경정비구역이라는 그 법을 다른 지역에서 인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인터넷 확인을 보니까. 근데 우리 면도 어, 하수도공사가 끝나면은 우리 시장님이 상수도, 하수도를 또 더 뛰어넘어서 환경보전, 아니, 환경정비구역으로 바꿔주셔가지고 또 훌륭한 호수, 그 댐을 위주로 해가지고 벚꽃 백리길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방향으로 환경정비구역에 바꿔가지고 아마 그 시장님이 잘 구상하시고 또 우리 지역민들도 합심해가지고 좋은 연구를 하면은 영천에서 그 등가는 어 뭐 호수를 낀 아주 뭐 관광 루트 내지는 그 이상도 어 갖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 안녕하십니까. 주민자치위원장 정경용입니다. 시장님께서 우리 두 번째로 먼저 자양면을 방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항상 우리 면을 걱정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우리 자양면 주민자치위원회와 면민과 같이 함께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시장님께서도 지금까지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가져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올 한 해도 늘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할 줄은 몰랐는데. 아, 우선 그 시장님 자양면 방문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귀농한 지 올해가 십육 년 차 이제 들었거든요.
어, 누군가 그러시더라고요. 어, 귀농은 오 년이 지나면 귀농이 아니고 원주민이라고. 그래서 제가 원주민이 된 지가 벌써 십 년이 지났는데요. 어, 제가 살아가면서 자양을 알게 되고 자양에 오면서 어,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나는 마지막 죽을 때 자양에서 죽을 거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그걸 저는 지키려고 노력하고 또 제가 많은 재주는 없지만 그래도 자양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은 무엇인가를 항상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교회의 많은 부분을 또 우리 수자원에서 지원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모든 것이 다 구도가 잘 이루어져서 저희가 열심히 할 수 있고 또 돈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것은 다 우리 시장님 복이고 또 그 복을 저희가 혜택을 본다고 생각하고요. 모든 게 덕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매서운 추위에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병오년 새해 품으신 소망들 모두 성취하시고 힘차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행정이 답을 정해 오는 자리가 아니라 시민의 목소리를 듣는 자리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무엇이든 말씀해 주십시오. 불편한 점도 기대하시는 점도 솔직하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행정과 시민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큰 구호나 화려한 계획보다는 일상이 안정되고 생활이 나아지는 실질적인 변화가 필요합니다. 영천시에서는 멀리 있는 큰 것뿐만 아니라 가까이 있는 작은 것부터 챙기는 따뜻한 시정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어르신께는 건강과 편안을, 아이들과 청소년들에게는 꿈과 희망을, 가정에는 따뜻한 행복이 깃들도록 공직자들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저 공직자들은 약속을 실천하는 책임 있는 시정으로 시민들의 신뢰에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양면과 영천시의 희망찬 미래를 함께 그려가는 뜻깊은 이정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이 영천댐 상류 인공습지공원 시설정비 그리고 댐 지원사업 신규사업 공모를 건의하셨는데 우리 담당 과장님 환경
안녕하십니까. 환경복과장 홍경아입니다. 영천댐 상류 인공습지공원 정비 및 신규 사업 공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천댐 상류 인공습지공원은 충렬리에 위치한 비점오염 저감시설로 위치가 지금 상수원 보호구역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공습지의 목적은 환경오염물질의 저감을 목적으로 설치된 시설로 어, 옛날부터 저게 이제 뭐 화장실이라든지 그런 얘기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검토를 그 긍정적으로 한번 하려고 저희들이 노력을 했는데 저기가 상수원 보호구역이고 그리고 큰 물이 지게 되면 저기가 잠기는 시설입니다. 잠기다 보니까 저희 거기에다가 저희들이 화장실이라든지 이런 걸 설치하기는 실제적으로 많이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그 시민들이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 산책로 정비라든지 꽃밭 조성은 저희들이 추경 예산을 확보하면 저희들이 바로 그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환경보호과에서 예산을 확보해서 지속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광진흥과장 정명자입니다. 어, 먼저 환경부 과장님 말씀하신 것에 덧붙여서 제가 추가 관광 분야로 이제 검토한 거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건의해 주신 면장님께 감사드리면서 저희 영천댐 하류공원은 아시다시피 공원으로 잘 조성되어 있어서 우리 시민들과 또 관광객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류 지역 습지가 아름다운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나 말씀하신 환경보호과에서 그 관련 법 때문에 저촉사항이 많이 있어서 일부 조금 뭐 그 화장실 같은 거를 한 적이 있었지만은 그 추가적인 사업을 하기가 좀 곤란한 상황인 거는 사실입니다. 아마 올해도 삼월경에 한국수자원공사에서 관련 공모 사업을 공모를 띄울 겁니다. 그러면은 어, 면장님하고 우리 또 환경보호과 또 댐 관리하고 있는 포항권 지사와 함께 어느 방향으로 공모를 참여하면 이번에는 선정이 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서.
안녕하십니까. 돌이장 박명래입니다. 저는 중도일에서 십시골이라는 골짜기가 있습니다. 그 농로 포장 공사를 건의를 드립니다. 저희 마을에는 약 한 육백 미터에 이르는 비포장 농로가 있습니다. 맑은 날은 흙먼지가 날리고 비가 오면 진흙탕이 되고.
안녕하십니까. 건설과장 황보원입니다. 예, 도일리 농로 포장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현장을 가봤는데 도일 다른 구역은 포장이 다 되어 있는데 요 골짜기가 지금 현재 육백 미터인데 포장이 지금 안 되어 있는 구간입니다. 토사로 되어 있어서 농, 농기계라든지 이게 다니는데 많이 불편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희들이 추경에 예산을 확보해서 공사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들이 이제 행정 절차가 있는데 그 육백 미터 구간을 보니까 저희들이 있냐고 전답이 사유지가 많습니다. 그 동의만 빨리 저거 저희들이 되면은 저희들이 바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보인살 이장 김정태입니다.
저희 마을에서는 하천 옹벽 설치를 건의드립니다. 저희 마을을 지나는 소하천은 비가 많이 오면 유량이 급격히 증가하여 하천변 토지가 유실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토지 유실 방지를 위해 옹벽을 설치해 주시면 저희 주민들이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도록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현장을 확인했는데 지금 토사 구간으로 되어 있어서 집중호우가 오든지 하면은 지금 현재 농경지가 일부 유실이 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저희들이 이번에 추경에 예산을 확보해서 긴급히 저희들 공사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의사항 중에 해결 가능한 사업은 빠른 시일 내에 처리토록 하고 예산이 필요한 사업은 예산에 꼭 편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면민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시정에 충실히 반영할 수 있도록 잘 살피겠습니다. 새해 영천시 신년화두는 말처럼 힘차게 뛰어올라 새롭게 도약하자는 준마 도약입니다. 도전 앞에서는 담대하게, 시민 앞에서는 언제나 낮은 자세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병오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로 자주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건설을 위한 이천이십육 년 자양면 주민과의 새해 인사회를 모두 마치며.
희망! 자양! 미래! 자양! 화이팅!